지구의 칠십 퍼센트는 물로 덮여있고 나머지 삼십 퍼센트는 캉테가 커버한다. 영국 언론들이 은골로 캉테를 두고 하는 말입니다. 그만큼 경기를 할 때 활동량이 많다는 말이죠. 왜소한 신체 조건을 지녔지만 왕성한 활동량과 태클, 그리고 센스 있는 off the ball 움직임으로 세계 최정상급 미드필더 기량을 보여주고 있는 은골로 캉테 선수. 이번 영상에서는 귀여운 외모를 지녔지만 실력만큼은 귀엽지 않은 은골로 캉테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천구백구십일 년 삼월 이십구일 은골로 캉테는 말리 출신의 부모님 사이에서 사남매 중 첫째로 프랑스 파리에서 태어났습니다. 프랑스 이주민 신분이었던 캉테는 집안 환경이 좋지 못한 탓에 어린 나이부터 생계전선에 뛰어들어야 했습니다. 캉테는 파리 각지를 돌아다니며 쓰레기를 수거하며 돈을 벌었는데 열한 살이 됐을 무렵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난 후에는 소년가장으로서의 책임이 더해졌습니다. 하지만 그에겐 축구선수로서의 꿈이 있었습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프랑스에서 열린 월드컵에서 앙리, 지단, 비에이라, 튀랑 등 아프리카 이주민 출신의 선수들이 주축이 된 프랑스가 월드컵에서 우승한 것을 보고 난 후 자신도 축구선수로서 성공할 수 있다는 믿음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파리 서부의 지역팀 제이에스 슈엔에 입단하며 축구를 시작하게 됩니다. 비록 아마추어 클럽이었지만 프로축구 선수로서의 꿈을 이루기 위해 노력한 캉테는 여러 구단에 입단 테스트를 신청했지만 동년배 사이에서도 현저히 작은 체형으로 인해 번번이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어느덧 슈엔에 십여 년을 머무르게 되었지만 캉테는 끊임없이 도전했고 드디어 그에게 기회가 찾아옵니다. 당시 프랑스 이 부 리그에 속해 있던 블로뉴의 입단 테스트에 통과하며 프로 무대에 설 수 있는 기회를 얻은 것이었습니다. 블로뉴 리저브팀에서 두 시즌을 보내며 성장한 캉테는 십일 십이 시즌 리그투 무대에 출전하며 프로 무대에 데뷔하게 됩니다. 하지만 팀은 삼 부 리그로 강등을 면치 못했고 십이 십삼 시즌 삼 부 리그로 추락한 소속팀 가운데서 핵심 선수로 활약하며 재능을 뽐내게 됩니다. 그리고 이듬해 그의 재능을 눈여겨본 리그투의 에스엠 캉에 입단하게 됩니다. 입단 첫 시즌부터 핵심 선수로 자리잡은 캉테는 리그 서른여덟 경기에 모두 출전하며 팀의 승격을 도왔고 이듬해에는 유럽에서 가장 많은 태클을 성공시키는 등 맹활약을 이어가며 팀의 리그왕 잔류를 이끌었습니다. 이러한 활약 덕분에 캉테는 여러 구단으로부터 관심을 받았고 그의 전설을 써내려가게 되는 레스터시티로 이적하게 됩니다. 캉테는 이때 비싼 외제차를 타고 다니는 다른 선수들과는 달리 스쿠터를 타고 훈련장에 가곤 했는데 어머니가 스쿠터는 위험하니 자동차를 타고 다니라 하셨고 그때부터 잘 알려진 미니쿠퍼와 인연이 시작됩니다. 이후엔 여러분들도 잘 알다시피 하위팀이었던 레스터시티에서 한 시즌 만에 리그 우승을 거머쥐며 한편의 동화를 썼고 이후엔 첼시로 이적하여 세계적인 미드필더로 거듭나게 되죠.
이천십팔 년에는 프랑스 국가대표로 월드컵에 출전하여 월드컵 우승을, 이십이십일 시즌에는 첼시가 챔피언스리그에 우승하는데 일 등 공신이 됩니다. 이러한 맹활약 덕분에 캉테는 이천이십일 발롱도르의 유력한 수상 후보로 떠오르고 있죠. 이러한 캉테의 성공에는 성실함 외에도 그의 인품도 한몫을 했는데, 앞서 말한 레스터시티 시절부터 타고 다닌 미니쿠퍼를 이백억이 넘는 연봉을 받게 된 첼시 시절에도 여전히 끌고 다니며 검소한 생활을 했는데, 이천십팔 년에는 가벼운 접촉사고로 사이드 미러와 펜더가 부셔졌지만 수리하기는커녕 테이프로 칭칭 감은 채 훈련장에 나타나기도 했습니다. 이천십팔 년에는 카디프시티와의 경기가 끝난 후 파리행 기차를 놓치게 되었는데, 길거리에서 만난 팬이 그를 알아보고 저녁 식사에 초대하자 기꺼이 응하여 팬과 함께 저녁 식사도 하고 축구게임도 즐기며 즐거운 시간을 보내다 집으로 돌아가는 등 미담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최근에는 에스엠캉 시절 동료 펠리페 사드가 캉테와의 일화를 전하기도 했는데, 자신의 생일 파티에 캉테를 초대했는데 캉테는 쑥스러워하며 초콜릿이 든 박스를 건넸다고 합니다. 그리고는 생일 파티에 초대받아본 적이 없어서 무엇을 가져와야 할지 몰랐다며 사과를 했다고 합니다. 사드는 캉테에 대해 그는 제가 아는 사람 중 가장 따뜻한 마음을 가진 사람입니다. 축구계에 이런 사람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선수들 모두가 같은 의견일 겁니다. 라커룸 안에서 캉테는 텔레비전에서 보여주는 모습과 그냥 똑같습니다. 부끄러워하는 작은 미소를 띠고 거의 말을 하지 않죠. 라며 그의 미담을 전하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캉테는 최고의 팬서비스를 보여주기로도 유명한데, 챔피언스 리그에서 우승한 이후 자신의 이름이 박힌 직접 만든 셔츠를 선물해준 팬을 위해 무엇보다 소중했을 챔피언스리그 메달을 선뜻 빌려주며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어주기도 했습니다. 저절로 미소가 지어지는 귀여운 외모뿐만 아니라 보는 사람마저 훈훈하게 만드는 인품을 가진 은골로 캉테 선수. 이번 유로에서도 대활약하여 발롱도르까지 승승장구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